네, 천간 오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간 오합이 뭐냐면 우리 사주팔자 8글자가 있잖아요. 연주, 월주, 일주, 그 다음에 시주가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네 글자를 우리가 천간이라고 하고, 그죠? 밑에 있는 요 네 글자를 우리가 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천간의 합부터 천간에 5가지의 합이 있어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천간에 10글자가 있는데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예요. 근데 5글자씩 따로 뜯어서 쓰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갑, 을, 병, 정, 무토까지 1, 2, 3, 4, 5 쓰셨죠? 그 다음에 기토, 네, 무기, 경, 경금, 그 다음에 신금, 그 다음에 임수, 그 다음에 계수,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요 글자들끼리 서로 합을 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그 다음에 무계합이 돼요. 그래서 갑하고 기가 합을 하면 토의 성분으로 변한다. 을과 경이 합을 하면 금으로 변한다. 그 다음에 병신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병화와 신금이 이제 합을 하면 수의 기운으로 변한다. 글자가 바뀌는 건 아니고요. 그의 글자, 요의 기운으로 지향한다는 뜻이에요. 정임합이라고 하면 이거는 목의 기운으로 지향을 한다. 이제 무계합 하게 되면은 화의 기운으로, 그죠? 지향한다. 그쪽 방향으로 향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목, 화, 토, 금, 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각각의 글자의 십성이 좀 서로 간의 관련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갑기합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갑, 그다음에 기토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갑목이죠. 네, 목이에요. 그죠? 그다음에 목생, 기억나시죠? 화, 화생, 토, 토생, 금, 금생, 수, 수생, 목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쓴다라고 했죠? 십성을 관, 인, 비, 식, 재가 됩니다. 그러면 기토는 이제 재성이 되는데 갑이 플러스고 양간이고 기토가 마이너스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합은 정자가 붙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기토는 갑한테 뭐가 돼요? 정재가 됩니다. 그죠? 그럼 반대로 해볼게요. 기토가 갑한테는, 그죠? 이거는 뭐가 돼요? 토가 되잖아요. 그죠? 토부터 써볼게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목이 뭐예요? 관이 되겠죠? 관, 인, 비, 식, 재가 됩니다. 그러면 갑목은 뭐가 돼요? 관성이 됩니다. 근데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기토한테 갑목은 뭐예요? 관성 중에서도 뭐예요? 정관이 되겠죠. 그러니까 서로 간의 정관 정재의 합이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천간 합이 됩니다. 서로 간의 십성의 관련은 하나는 하나한테 관이 되고, 그치? 극하는 관계가 되고 하나는 내가 극하는 관계가 되는 사실 재생관의 관계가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아까 썼던 거 보시면 네, 다시 보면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 전체가, 그죠? 서로 간에 재생관되는 서로서로 도움을 주는 십성이고요. 그 십성이 이러한 오행을 지향한다. 그런 방향 쪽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명리학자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어떤 사람들은 갑기가 합을 하면 토로 변한다라고 하는데 저희 스승님께서는 그렇게 생각 안 하시고 이쪽을 지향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 갑기는 토가 그대로 있고 예를 들어서 을경도 금의 성향이 그대로 있는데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은 완전히 다른 오행으로 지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우기는 어렵지 않아요. 5개 써놓고 5개 써놓으면 되는데 문제는 이게 입에 붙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갑하고 기가 합했네, 을하고 경하고 합했네, 병하고 신하고 합했네. 이건 외우기 쉽죠? 병신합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정하고 임하고 합했네, 무하고 계하고 합했다라고 일단은 암기하시면 됩니다.